점점 더 넓어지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피부과에서 치료받으면 다 낫는 건가요?
반은 맞고 반은 어렵다. 모공이 넓어지는 원인을 먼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모공이잖아요. 털이 나오는 구멍인데 거기에는 결국엔 피지도 찬단 말이죠. 탄력이 점점 떨어지면 이 모공을 잡고 있는 힘이 이렇게 풀리는 거예요. 그 탄력을 잡아줘야겠죠. 여기를 꽉 잡을 수 있게 힘을 실어주면 모공이 더 안 늘어나게 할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원인은 또 뭐냐면 모공에 두꺼운 털이 있으면 당연히 그 털 굵기만큼 모공이 좁혀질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모를 할 수도 있는 거예요. 털을 없애주면 모공을 줄어들게 시술이든 관리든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피지가 찰 수 있죠. 피지가 원래 많이 나오는 사람이 있고 계절에 따라서 피지가 많이 찰 수가 있는 거예요. 그거에 맞춰서 또 다 갈려요. 탄력이 떨어진 피부 때문에 모공이 늘어나면 탄력을 잡아주면 된다. 탄력 때문이라면 탄력을 잡아줘야 되니까 고주파 시술들을 해주면 좋아요. 써마지가 될 수도 있고 포텐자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레이저류 중에 피코 프락셀, 프락셀류 시술들이 들어가면 좋습니다. 모공이 줄어드는 방해 요인이 털 때문이라면 제모를 해주면 된다. 피지 때문이라면 피지를 없애주면 된다. 피지가 내가 많이 나오는 피부다 그러면 피지를 줄여주는 일단 약을 먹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피지를 줄이는 방법. 그리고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아쿠아필, 직접적으로 일단 피지를 빨리 청소를 해줘야 돼요. 그러고 나서 모공을 좀 잡아주는 레이저, 피코 프락셀도 될 수 있고 뭐 포텐자 같은 것도 될 수 있고 써마지도 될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모공을 좀 잡아주는 시술들을 들어가주면 시너지가 나겠죠.